성남의 분당제생병원에서 9명의 확진 환자가 발생했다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그런데 이재명이 5일, 그러니까 어제죠. 오후 상황 파악을 위해서 성남의 분당제생병원을 방문을 했다는데요. 의심 증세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재명 측은 우한폐렴 검사 받는 것을 현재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경기도 관계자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제 오후 당초 예정된 성남의료원에 들렀다가 오후 5시에 분당제생병원의 확진 환자 발생 소식을 듣고 감염병 관리과장 등 관계자와 함께 현장으로 달려갔다. 그 이후 현재 콧물도 나오고 상태가 좋지 않아 코로나19 검사를 받는 것을 건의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상황에 따라서는 격리 조치 등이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성남 분당제생병원에서는요, 지난 5일과 6일 이틀 동안 의료진과 환자 9명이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고 외래 진료 등 응급실 운영이 현재 중단이 된 상태라고 하는데요. 하루 5,000명이 이용하는 대형 병원, 바로 분당이라고 한다면 뭐겠습니까? 예전에 그 이재명이 성남시장도 했고 현재 경기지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자기 폼 잡으면서 무슨 이만희를 자기가 체포하겠다 이렇게 뛰어다니고 일 잘한다고 박수만 받고 있는데 막상 본인이 우한폐렴에 걸리게 생겼습니다.
이건요, 두 가지가 있을 거예요. 요거 이제 내가 열심히 뛰어서 이렇게 주민들 이렇게 좀 우한폐렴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하다 걸렸다.
네, 그렇죠.
코스프레. 예, 아, 나 열심히 했다. 코스프레. 근데 이재명 시장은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예, 도지사는 개인 관리가 참 부족한 사람이군요. 예, 이거예요.
그렇죠.
개인 관리가, 예, 관리가 부족한 사람이에요.
아, 자기들이 그러잖아요. 손만 잘 씻으면 된다고.
그래서 걸린 거야. 이거 지금 뭐 자기들끼리는 굉장히 열심히 하는 사람이라고 하지만 결국은 말이죠. 이거 대권 후보 가려고 지금 지지율 3위 나오니까 난리치고 있는데 이거 그렇게 간단한 문제는 아니다. 예. 개인이 위생관리를 못했다. 이렇게 우리는 평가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고요.
그러네요.
예.
예.
그 도지사잖아요. 도지사가 혼자 움직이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결국 개인이 관리를 잘못하는 바람에 만약에 확진이 된다면 도지사를 믿고 수행하는 그 나머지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경기도가 업무가 중단되는군요.
업무
그러네요.
예.
중단되죠.
예, 업무가 중단이 되죠.
경기도 업무 중단되는 거죠.
그리고 사실 이재명 같은 경우는 지금 유죄 판결이 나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원래대로 하면 경기도 업무를 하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
경기도청이 이제 폐쇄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이재명, 예를 들어 이런 사태를 대비해가지고 이재명이 예를 들어서 그 부지사들 있잖아요. 부지사들을 아예 한두 명 정도는 혹시 대비해서 안 만났으면 모르겠는데 잘못하면은 부지사부터 시작해서 도지사를 대리해야 될 사람들까지 싹 다 걸리게 된다면은 이거 정말 큰일이거든요.
싹 다 그냥.
이렇게 된다면은 어차피 유재고 하니까 그냥 보궐선거 해서 빨리 제대로 된 분이 도지사가 되는 게 어떤가 하는 생각도 드네요.
무슨 출생연도의 끝자리가 1이고 6이면 월요일날 살 수 있고 2이고 7이면 화요일날 살 수 있고 뭐 이런 식의 지금 심지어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마스크를 실컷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1인당 2장만 사라는 거 아닙니까? 이런 지금 최악의 국면. 그리고 마스크 뭐 가족 단위 살 거면 애도 끌고 와가지고 지금 마스크를 사야 되는 그야말로 대한민국 국민들을 하여금 마스크 품귀를 유발하는 것을 넘어서서 이제 그냥 거의 무슨 공산주의 배급제를 연상시키는 그런 지금 짓을 지금 벌이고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문재인의 입장이 다음과 같아요. 근데 이 반응이 남 얘기하듯이 합니다. 역시 문재인은 유체이탈 화법의 극치인데요. 오부제 자체가 이미 국민에게 불편이고 제약이다라고 다른 사람도 아니고 문재인이 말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름만 가리면요, 어디 야당 대표가 한 말인 줄 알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디 황교안 대표 정도 되는 사람이 오부제는 국민에게 불편이고 제약이다 라고 말하면 되겠는데 이게 다른 사람도 아니고 문재인이 했다는 거 아닙니까? 자, 마스크 오부제, 이 희대의 정책 누가 만들었습니까? 바로 문재인 정권이 만든 겁니다. 근데 자기들이 만들어 놓고 국민들이 이제 막 십자포화를 막 던지니까 유체이탈해가지고 아, 오부제 그 국민들한테 불편한 거 아니냐 라고 오히려 자기 정부에 있는 공무원들을 질책하는 그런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오부제로 인해 새로운 불편이 파생하지 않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마치 남 얘기하듯이 계속 떠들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이런 말을 하죠. 현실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시나리오를 정책 실소요자 입장에서 예상하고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 라고 말하는데, 그래서 나온 게 지금 마스크 오부제입니까? 현 정책의 실수요자 입장에서 예상하라. 즉 다시 말해서 정말 국민들이 원하는 게 뭔지, 정말 국민들이 지금 애로사항을 느끼는 게 뭔지 그거를 받아들여서 정책을 하라라고 지금 대통령이 말하는데, 그렇게 받아들여서 만든 정책이 지금 마스크 오부제잖아요. 그래서 출생연도가 뒷자리가 1이면 월요일날 사야 되고 이런 것 지금 만든 게 당신네 정권 아닙니까? 근데 이제 와서 무슨 실수요자 타령을 하고 있어요.
그렇지.
자, 그래서 문재인이라는 사람이 실수요자 입장에서 예상하라니까 그럼 뭔가 대안이 있나 싶었어요. 그래서 또 문재인이 아이디어를 냅니다. 무슨 아이디어를 냈냐? 국민이 지금 한 번에 마스크를 구매하지 못하고 여러 약국을 다니지 않아도 되도록 재고를 알리는 약국 앱을 마련하라 라고 합니다.
근데 다 판매가 돼서 없어요.
없어요. 마스크가 없는데 무슨 재고 알림 앱을 찾고 있습니까?
예.
아니, 자기들이 마스크를 펑펑 뿌려놨으면 몰라요. 지금 전국의 약국에다가 몇백만 개의 마스크 뿌린다고 하는데요. 대한민국에 지금 24,000여 곳의 약국에 뿌리면요, 한 곳당 100개 정도밖에 안 돼요.
한 동네 그 100개, 약국에 그 100개 놓으면은 그거 몇 명 사면 끝 아닙니까? 심지어 지금 문재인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터무니없는 소리 하고 있냐면요. 이미 자기네 정권에서 제약을 가했어요. 1인당 2장밖에 못 산다고. 1인당 2장만 사라고 제약을 걸어놓고 국민이 한 번에 마스크를 구매하지 못하고 여러 약국을 다니지 않아도 되도록? 무슨 말이죠? 지금 이미 2장밖에 못 사게 지금 다 관리가 되고 있는데 지금 약국 가잖아요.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노트북 들고 와가지고 신분증 검사하고 있거든요. 제가 오늘 아침에 이제 그 가는 길에 보니까 보령약국에서 노트북 놓고 신분증을 보여줘야지 마스크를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신분증을 두고 와가지고 스마트폰에 운전면허증을 이제 저장해 놓던 게 있는 거예요.
어이가 없네.
그럼 그거 대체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똑같으면은 안 된다고. 신분증 실제 그거 안 가지고 오면은 마스크 못 사게 한다. 지금 이 지경이에요. 근데
아, 네, 이게 좀 웃긴 게 1인 2개까지 사는 거잖아요. 근데 마스크 사려면 마스크를 끼고 가야 되잖아요. 두 장 사러 마스크 한 장 끼고 갈 거면 뭐하러 사러 가요?
그리고 지금 이 논리대로면요. 동네 약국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하잖아요. 지금 근데 1인당 2장이지 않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지금 어느 약국을 가도 지금 전산화돼가지고 이거 관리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설령 각각 2장이 된다 한들 그러면은 여기서 2장 사고 저기서 2장 사고 여기 가면 또 2장 사고 그 짓 하라는 겁니까 지금? 지금 국민이 한 번에 마스크를 왜 못 사냐? 2장밖에 못 사게 하니까. 만약에 한 곳에서 10장, 20장 살 수 있겠으면 한 곳에서 끝났죠. 근데 마스크가 100장밖에 안 된다고 하고 또 5장만 사라던 걸 이제 2장밖에 사지 말라고 하니까 지금 여기저기 다니는 거 아닙니까?
와.
근데 그래놓고 재고 알림앱 있으면 돼. 여기 재고가 몇 개인지 알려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또 가가지고 사람들이 다 사지.
근데 이 재고 알림 앱 여러분들 어른들 잘 또 몰라요.
그러니까 무슨 앱이에.
예. 젊은이들 쓰는데 그 알림 앱이 있어도요 다 팔립니다. 주변에 가자마자 그냥 사는 게 지금 마스크예요. 예. 오늘 제가 나경원 원내대표가 신의한수 방문해서 인터뷰를 했는데 나경원 대표의 이야기도 참 안타까워요. 선거 뛰는 분들인데 마스크가 없어갖고 또 사람 만나고 뭐 막 침튀면서
그러니까,
오늘도 제가 이제
얘기하는데 선거하신 분들은 어렵겠어.
당사에 갔지 않습니까? 마스크 없으면 출입을 안 시켜줘요. 마스크 만약에 집에서 깜빡하고 오신 분도 있을 수 있어요.
예, 없잖아. 근데 살 데가 없잖아.
없어요. 거기 제가 가보니까 주변에 약국 이런 것도 없고 병원도 없고 뭐 그래요. 근데 만약에 자기가 이제 서류를 챙기고 갔어요. 갔는데 마스크를 깜빡하고 안 낀 거예요. 근데 갔어요. 마스크 안 낀 사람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더라고요. 지금 병원 그리고 지금 사람들 많이 모이는 곳 이런 데는 근데 그게 나쁜 게 아니라 어쩔 수 없는 거지 않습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만약에 지금 미래한국당 공천 신청했는데 몇백 명이 지금 다 모여있는데 거기 중에 확진자 있어가지고 싹 다 만약에 감염돼봐. 이거 완전 최악이잖아요.
그러면 표 떨어지지.
그러니까 당 입장에선 당연히 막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마스크 없는 사람들은 공천 신청도 못 하는 거예요, 지금.
아,
다행히도 지금 뭐 여러 이제 서류 보완 사항 때문에 9일까지 연장이 됐으니까 마련이지. 만약에 오늘 마지막 날인데 왔다가 지방에서 올라오셨어요. 마스크 없어요. 근데 마스크 없으니까 안 돼요. 이러면 이분은 완전 그냥 어이없이 그냥 다 한 거 아니겠습니까?
야.
신의 한수의 구독, 좋아요, 알림 방법입니다. 보실 영상을 눌러주세요. 아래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종 모양이 나옵니다. 그 종 모양을 눌러주시면 신의 한수의 새로운 영상들이 알림이 울립니다. 그리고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신의 한수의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많은 의견도 듣고 있습니다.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